루시 해킹. 아, 에임이 너무 안 좋아. 저 EMP 쓸게요.
나 보고
트위치 부스, 예. 돈 주고 스킨 구매한 건가요? 이거는 시시미님이 공짜로 줬습니다. 제 본계정에는 돈 주고 샀는데 이거는 공짜로 받은 거임.
금방 올게.
죽으면 안 되는데. 위도 견제 안 되는데 큰일 났다.
안녕. 난 갈래.
라인 어떻게 되나? 아, 위도 큰일 났다. 아나 해킹, 일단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나 봐야 되는데. 아나 컷.
카운트 들어간다.
루시 해킹.
있어봐.
내 위도 좀 보러 갈게.
훨씬 난 곧 올게.
얘네 둠피스 있어요? 둠피스 2층에 있다. 아나도 2층 올라간다. Nice.
저격수다. 나라면 몸을 사리겠어. 안녕. 위치 변환.
<laughs> Nice. 네. 안녕하세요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위에서 해킹 가볼게요. 라인. 우리 라인 궁 있나? 없네.
놀라.
라인 해킹. 겐지 들어온다. 오른쪽 위에.
젠장.
나이스. 나 위치면 왜 터졌지?
금방 올게. 이따 봐.
<clears throat>
에고
아이고. 저 EMP 쓸게요.
나 보고
나이스. 자탄까지는 조금 아깝긴 해. 괜찮아. 우리 위원회 초월 있고 뭐. 얘네 겐지 들어왔나?
곧 올게. 난 갈래.
겐지 잠만요. 겐지 어디 있음? 어그로 많이 끌리지 마세요. 정면 지금 우리 탱커. 겐지 위치 확인. 겐지 해킹, 겐지 해킹, 겐지 해킹.
야, 이 새끼 조져. 나이스. 좋아. 에임이 안 좋을 때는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잠깐만요. 아이고, 라인 살려. 할만한가? 아이고.
위치 변환 완료.
아나 죽었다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잠깐만요. 얘네 겐지 온다.
뛰어온다.
겐지 해킹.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자리 벌겋다. 올 끌고 빼줄게요.
난 갈래.
얘네 루시 왔음.
안녕.
루시 해킹.
항상 날
아, 죽으면 안 되는데 나. 나이스. 저 호응하면 된다. 좋아. 할만해.
나 여기 있어.
얘네 그 겐지 궁 조심. 겐지 온다. 아, 야, 브리트 해킹.
나 불 붙었어.
나이스. 겐지 해킹. 겐지 잡으세요.
곧 올게.
라인 케어 줘. 루시우, 루시우. 아이고. 루시우 다시 한번 해킹. 쟤를 자탄 있다. 아, 좋아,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할만해.
해킹 시작.
거점 들어가자.
나 보고 싶었어?
루시 해킹. 아, 에임이 너무 안 좋아.
난 갈래.
나이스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우! 브리트 해킹, 브리트 해킹. 브리트 조져, 브리트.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에임이 너무 안 좋다, 근데. 진짜 해킹으로 캐리했다, 해킹으로. 계속 해킹만 해줘, 그냥.
지 않을 거야.
얘네 솜브라 있어요.
아까부터 있었는데. 난 신경 쓰지 마.
루시 해킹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위치 변환 완료.
스턴 빠짐. 잘 해킹. 나이스.
나 찾는 거야?
키보드 16만원입니다. 바밀로 거. 수고하셨습니다.
은신 상태에서 위치 변환기 던지면 보이지? 수고하셨습니다.
구독 눌렀어? 꾹!